트럼프 미국 공화당의 의견이라고 할 수 없는 미국 민주당이 서로 실망 대결을 벌이고 있다. 정확하게 같은 수준이다. 서로 상대편이 파시즘이라고 말하겠지만 사실은 모두 보인다. 미국 민주당 쪽이 70%의 책임이고 트럼프 쪽이 20%의 책임이다. 한국 정치와 비슷하다. 주류 언론을 가진 쪽이 파시즘 선동을 해도 뭘 해도 다 된다. 그런데 주류 언론은 자기들은 무조건 뺀다. 따라서 진짜 파시즘이 숨어지고 기득권자의 밉보인 세력이 문제로 올라간다. 시장의 의미가 바뀌었다. 시장 경제 이론의 시장이 아니다. 페드에 전 세계 사람들이 칭얼대며 이거 달라 저거 달라 하는 구조다. 대통령과 Fed가 이중 권력인데 사실상 Fed가 압도적으로 힘이 세다. 그런데 Fed는 무한 정부의 문제로 바뀌고 있다. 세계가 무한 정부를 흉내내는데 사실 모두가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니다. 증권사 애널이든 공인중개사이든 신문기자이든 대학 교수이든 소수 의견이 없다. 빅테크 기업이 규제하기 전에 한국 같은 귀족 사이에 사대부 문명은 소수 의견 짓밟는 테크닉이 존재해왔다. 정부가 실패해야 한다. 정부의 실패가 세계에 공유가 돼야 한다. Fed를 가진 미국이 정부의 실패를 하긴 어렵다. 세계의 다수 국가가 정부의 실패를 맛보아야 한다. 정부의 실패를 맛본 국가들의 성낸 분노를 알아야 미국 민주당과 트럼프가 서로 실망시키기 대결을 하고 있는 것이 보일 것이다. 한국 경제 전문가는 미국 인플레이션 지수만 본다. 한국 국민을 잡힌 고기로 본다. 바이든 체제가 시작되면 미국 공화당 지지자들을 잡힌 고기로 보지 않을까 걱정스럽다. 어차피 어디로 가든 고통이다. 그러면 자본주의가 부활하는 고통의 상고가 맞다고 본다.